이게 아파요. 만지면 아프고.
아, 오늘 리모델링을 끝내고요. 어, 여기 정말 유명한 맛집에 와서 어, 저녁을 맛있게 먹었고요. 아, 텃밭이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산포도 할 겸 음, 좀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요. 저희 백년트랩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음, 올해 꿈이 있다면 어, 이런 텃밭을 하나 준비해서 어, 자연과 함께 제가 살고 싶은 게 정말 꿈이고요. 어, 늘 바램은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늘상 살면서 어, 어떠한 바램이, 바램을 어, 항상 뭐 기도라고 할까요? 어, 바램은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늘 이루어진다는 거. 아, 정말 여기 한우집 사모님께서 어, 정성스럽게 가꾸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좀 찍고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정말. 내년에는 어, 제가 어, 저희 농장에서 어, 한번 열심히 농사를 해서 어, 유튜브를 찍어 올리도록 어, 바라보고요. 어, 해가 조금씩 지고 있는데요. 아, 정말 이게 아름답네요. 이것이 뭔가요? 정말 자연은 위대합니다. 자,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저희 백년트랩 음, 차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어, 판매를 해볼 생각이고요. 여기저기서 뭐 왜 안 파냐고 하시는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우리 어, 구독해 주신 우리 회원님들 늘상 어, 좋은 정보로 공유해 드릴 것이고요. 늘 건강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어, 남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